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은 에이엠디의 약진이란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, 최근 미국 아이티 매체 더블유씨씨 앱텍에 아, 눈에 띄는 기사가 났습니다. 바로 에이엠디와 엔비디아의 파트너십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. 그 아시다시피 두 회사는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부분에서 강력한 라이벌입니다. 아, 그래서 견제 의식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그런데 최근 엔비디아가 자신의 슈퍼컴퓨터에 인텔의 제온 씨피유가 아닌 에이엠디의 에픽 씨피유를 채택했습니다. 그 엔비디아의 결정은 업계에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는데요. 일각에서는 어, 자신의 씨피유에 보드 형태로 꽂던 그 내장형 지피유만 하던 인텔이 그 외장형 지피유 출시로 지피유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데 따른 그 엔비디아의 견제 심리가 작동했을 것이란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건 어폐가 있는데요. 지피유는 에이엠디도 합니다. 지피유에서는 신출내기고 아직 상대가 되기에는 역부족인 인텔을 견제하기보다는 에이엠디를 견제하는 게 맞습니다. 실제로 인텔이 올해 내놓는 디지원 지피유의 경우 그 성능이나 스펙이 엔비디아나 에이엠디가 위협을 느낄 만한 수준이 안 된다고 최근 미국 언론이 일제히 보도하기도 했습니다. 결국 그 에이엠디의 서버용 씨피유가 이 장족의 발전을 했고 성능, 가격 등 여러 측면을 고려했을 때 인텔의 제온보다는 낫다는 판단을 엔비디아가 했다는 게 정확한 판단일 것입니다. 그 엔비디아, 어, 에이엠디는 최근 이 년 새 그 개인용 씨피유 시장에서 확실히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왔습니다. 이에 비해 그 서버용 씨피유 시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부진했는데요. 실제 지난해 사 분기 에이엠디의 데스크톱 씨피유 점유율은 전체 시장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이 노트북 시장에서도 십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. 이 반면 서버 씨피유에서는 오 퍼센트에도 못 미쳤는데요. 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인텔에 힘을 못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. 아, 그런데 서버용 시장은 개인용 그 씨피유 시장보다 훨씬 더 큽니다. 그리고 마진도 훨씬 높습니다. 서버 투자를 떠올리면 쉬운데요. 미국의 팡, 그러니까 그 미국의 대표적 기술주인 페이스북, 애플, 아마존, 엠에스, 구글이 얼마나 그 서버 투자에 열을 올리고 있는지 떠올리면 쉽습니다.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관련 투자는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. 중국의 삼 대 기업인 바이두, 알리바바, 텐센트도 그 서버 투자에 열심입니다. 이런 그 거대 시장을 놓쳤던 에이엠디가 인텔의 제온 씨피유를 제치고 엔비디아의 슈퍼컴퓨터 짝이 됐다는 것은 이제 그 에이엠디가 서버 시장에서도 인텔을 놀래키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미 전조는 있었습니다. 대형 기업들이 이제 서버 씨피유로 에이엠디 제품을 하나둘 선택하고 있는 추세였는데요. 이는 지난해 그 에이엠디가 발표했던 그 칠 나노 공정의 이 세대 에픽 프로세서의 성능에 많은 회사가 만족하고 있음을 뜻합니다. 당장 에이엠디의 에픽 씨피유를 선택한 그 기업 리스트만 봐도 그 쟁쟁한 기업이 에이엠디의 손을 들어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구글, 오라클, 아마존, 최근 엔비디아까지 최근, 어, 엔비디아까지 그 에이엠디의 에픽을 선택했습니다.
업계는 이런 추세라면 올 이 분기에는 에이엠디가 서버 시장에서 점유율이 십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아, 지난해 말에서 딱 두 배가 되는 셈인데요. 특히 에이엠디는 올 사 분기에는 삼 세대 에픽 프로세서인 밀란을 내놓습니다. 아, 밀란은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플러스 공정으로 만듭니다. 기존 그 칠 나노 제품보다 성능과 전력 효율성이 좋아졌다고 합니다. 이미 시장에서는 에이엠디가 서버 시장에서 향후 삼, 사 년 동안 연평균 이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일 것이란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. 사실 그 인텔 영업이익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나옵니다. 인텔이 내부적으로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이 데이터 센터에서 씨피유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많은 검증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. 그만큼 신뢰도가 높아야 되는 시장입니다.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개인용 피씨 시장보다는 기업용, 서버용, 어, 씨피유 시장이 훨씬 더 신뢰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죠. 그만큼 새로운 플레이어의 진입이 어렵고 기존 플레이어도 시장 점유율을 늘리기 쉽지 않은 시장이 바로, 어, 서버 시장입니다. 그런 맥락에서 보면 에이엠디의 분발은 놀라운 것입니다. 이 한동안은 서버 시장에서 인텔이 호령하겠지만 이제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결국 그 인텔이 씨피유 시장에서 에이엠디에 고전할수록 인텔이 외부 파운드리 활용에 나서지 않겠느냐는 말이 또 나올 것으로 봅니다. 실제 그 엔-, 인텔의 씨에프오 조지 데이비스는 십 나노 수율이 십사 나노, 이십이 나노 수율에도 못 미친다고 고백한 적도 있습니다. 칠 나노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, 그러니까 내년 사 분기 말은 돼야 공정 제품을 내놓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. 이미 시장에서는 인텔의 역사에서 십 나노 공정 제품이 가장 그 생산성이 낮은 공정으로 기록될 것으로 어, 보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는 인텔의 더딘 씨피유 공정 개선에 실망한 인텔이 인텔의 씨피유를 대신할 자체 씨피유를 개발한다는 소식도 나왔었습니다. 애플이 잘만 하면 내년 출시하는 그 피씨 맥에 탑재할 가능성이 큽니다. 이런 사건들은 결국 인텔이 삼성 파운드리 혹은 티에스엠씨를 찾는 유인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잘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